부의 비밀 성공을 위한 마음가짐과 행동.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부의 비밀은 성공과 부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마음가짐과 행동의 핵심 요소를 심층적으로 탐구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단순히 물질적 자산의 축적을 넘어서 정신적, 감정적, 행동적 접근을 통해 어떻게 부를 이루어낼 수 있는지를 제시합니다. 일. 마음가짐의 중요성. 부를 이루기 위한 가장 중요한 첫 걸음은 마음가짐입니다. 저자는 가난과 부유함의 차이를 단순한 경제적 상태가 아닌 그 사람의 정신적 태도와 믿음에 있다고 강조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종종 불안감, 두려움, 자기 의심으로 인해 자신의 능력이나 자원을 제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사고방식은 실제로 그들의 삶에서 가난을 더 확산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반면 부유한 사람들은 긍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사고방식을 유지하며 자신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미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룬 상태로 상상하며 이는 그들에게 실질적인 동기와 자신감을 제공합니다. 자기 암시와 같은 방법을 활용하여 마음가짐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매일매일 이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함으로써 성공적인 결과를 끌어낼 수 있습니다. 저자는 성공에 대한 신념을 가지는 것이 부를 이루는 과정의 필수적인 첫걸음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구체적인 목표 설정과 행동 계획. 부를 이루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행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목표는 단순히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명확하고 실질적이어야 합니다. 저자는 목표를 설정할 때 에스엠에이알티 원칙을 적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목표는 구체적 specific, 측정 가능 measurable, 달성 가능 achievable, 관련성 있는 relevant, 시간 기반 타임 바운드이어야 하며 이는 목표를 달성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목표를 설정한 후에는 이를 이루기 위한 실질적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계획은 단계별로 세부적으로 나누어져야 하며 각 단계를 실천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과 일정을 포함해야 합니다. 저자는 매일매일의 작은 목표를 달성해 나가는 것이 궁극적으로 큰 성공을 이루는 방법이라고 강조합니다. 또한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의 끈기와 인내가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결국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점을 설명합니다. 삼. 시간 관리의 중요성. 시간은 가장 중요한 자원 중 하나입니다. 저자는 시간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성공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합니다. 효율적인 시간 관리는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수적이며 이를 위해 체계적인 계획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시간 관리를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일부터 먼저 해결하고 덜 중요한 일은 뒤로 미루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자신의 시간을 분석하여 불필요한 활동을 줄이고 자투리 시간조차도 목표 달성을 위한 활동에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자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각 시간 단위를 목표 달성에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온다고 설명합니다. 사. 외모와 태도의 중요성. 부를 이루기 위해서는 외모와 태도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저자는 성공한 사람들의 외모와 태도가 그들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설명합니다. 첫인상은 많은 경우 성공 여부에 영향을 미치며 자신감 있는 외모와 태도는 긍정적인 인상을 남깁니다. 외모는 자신감의 표현으로 깔끔하고 프로페셔널한 모습은 타인에게 신뢰감을 주고 자신의 성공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태도는 자신의 성격과 신뢰성을 나타내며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긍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태도를 가지는 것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개선하고 성공적인 기회를 창출하는 데 유리합니다. 오. 부의 흐름 이해하기. 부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부의 흐름을 아는 것입니다. 저자는 부가 단순히 물질적 자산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 정보, 기회 등 여러 요소가 결합된 결과라고 설명합니다. 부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러한 요소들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이해하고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부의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경험과 지식을 쌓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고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하고 협력하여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것도 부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저자는 이러한 접근이 부를 획득하는 데 있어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말합니다. 결론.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부의 비밀은 부를 이루기 위한 마음가짐과 행동의 중요성을 심도 깊게 탐구하며 성공을 위한 실질적인 조언을 제공합니다. 성공하려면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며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시간 관리를 체계적으로 하고 외모와 태도에 신경 쓰며 부의 흐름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부를 이루는 핵심 요소입니다. 이 책은 독자들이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고 부를 끌어당기기 위한 유용한 통찰과 전략을 제공합니다.